그 애기가 그 지장간에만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장간에 합이 들어올 때 애기가 생겨요. 이 무식상이라고 해가지고 저 자식 없나요? 사주에 팔자에 자식이 없다는데 저 자식 못 낳나요? 이런 분들이 있어. 저 철학관 갔는데 사주 팔자에 저 자식이 없대요. 저 그럼 자식 못 갖나요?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 이건 대운이나 소운에 언니들 부족한 운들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언니들. 식대운이 들어오든지 이게 어? 식상대운이라든지 식상소운이라든지 다 받쳐줘요. 그러니까 그런 걱정들 안 하셔도 되고 지장간에만 있다. 그럼 지장간이 합이 들어올 때가 그때 아기가 생기신다는 거야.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 그 대신 아기의 건강 이런 것들을 좀 잘 챙기셔야 된다. 운을 좀 잘 보셔야 된다 이거예요. 유산하신 적이 있어요? 혹시 사주 한 번만 받을 수 있을까요? 이거는 언니들이 한 번씩 다 보셔야 돼. 이거를 근데 사실 보여주신다는 게 큰 힘이잖아요. 언니들한테는 상처인데 이게 이렇게 용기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언니한테는 상처이실 텐데. 음. 하... 보이시죠? 언니들. 이 합을 이루고 있죠? 일단은 자궁이 안 좋은 사주예요. 봐봐요, 언니들. 일단 이 지금 대운부터 봐봐, 언니들. 뭐가 들어와 있어요? 이십이 년이다. 이십이 년도에 무슨 운이었어, 언니들. 보셔야 돼. 어? 지금 대운 이십이 년도 어? 무슨 운으로 들어왔는지 언니들이 보셔야 된다고. 이렇게 된다니까요. 원래도 이게 자궁이 안 좋으신 사주잖아요. 일단 상관 자체가 양지에 앉아 있잖아요. 합의돼도 이게 지금 화발달 사주인데 대운 자체도 이렇게 인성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으니 이쪽으로 더 나약해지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언니들, 식상이 양지에 앉아있다. 이거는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어, 근데 제 임상 결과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 자식을 낳더라도 자식을 좀 다른 쪽에 보낸다든지 내 손과 좀 멀리 나쁘면은 유산이 될 수도 있고요. 이런 분들을 간혹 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건조한 사주들은 어떻게 해라 언니들. 본인들의 건강 상태를 일단은 잘 저기를 해가지고 그거를 챙기셔야 돼. 언니들.
카드, 어, 좋은 직장, 취득부입니다. 재물부입니다. 이거 다 제가 쓴 거예요. 건강부, 질병소멸부, 시험 대길부, 합격부. 일 년 정도 되면은 파기하시고 또 싸니까 또 이렇게 구입하시면 어, 되는 거고, 가족끼리 구입을 하시면 좋아요.